한국대표팀 에이스 손흥민 선수의 마스크 투혼에도 세 번째 골은 터지지 않아 끝내 패배했습니다. 한국대표팀은 이십팔 일 카타르 월드컵 조별리그 이 차전 가나와의 경기에서 이 대 삼으로 패배했습니다. 경기는 너무 아쉬웠습니다. 전반 두 골을 실점해 끌려가고 있었지만 후반 조규성 선수의 멀티골로 경기를 원점으로 돌렸습니다. 하지만 쿠두스에게 결승골을 내주며 아쉽게 패배했습니다. 결국 한국 대표팀은 또다시 이 차전 징크스를 깨지 못했습니다. 한국은 이번 경기를 포함 역대 월드컵 이 차전 열한 경기에서 사 무 칠 패로 단 한 번도 승리하지 못했는데요. 이번 가나전에서 이 징크스가 깨지지 않을까 기대했지만 너무 아쉬웠습니다. 이날 손흥민 선수는 아직 부상이 다 낫지도 않았는데 헤딩슛을 시도하는 등 몸을 아끼지 않으며 팀에 헌신했는데요. 손흥민 선수는 경기가 끝난 뒤 인터뷰에서 선수들도 십육 강 진출에 대한 가능성을 보고 잘 준비할 것으로 생각한다며 저도 선수들과 함께 준비를 잘해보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이어 좋은 결정력으로 두 골을 넣고 동점까지 만들었는데 승리를 못 챙겨줘서 팀원으로서 미안하다며 규성이가 좋은 선수인 것은 K리그에서 증명했던 부분이다. 규성이가 잘한 모습은 뿌듯하지만 지금은 경기 결과가 아쉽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다고 덧붙였습니다. 또 가나전이 끝난 뒤 벤투 감독은 레드카드를 받아 마지막 삼 차전 포르투갈과의 경기에서 벤치에 앉을 수 없는 상황을 두고 손흥민 선수는 팀으로서 좋은 상황은 아니다라며 감독님이 요구하는 것들을 더 잘 이행하기 위해 새겨들으려고 노력하고 며칠 안 남은 기간에 준비를 더 잘해야 한다고 마음을 다잡았습니다. 이제 한국 대표팀은 포르투갈을 상대합니다. 결국 또다시 경우의 수가 시작됐는데요. 앞서 포르투갈이 우루과이를 이 대 영으로 잡으며 조 일 위로 먼저 십육 강행을 확정했습니다. 이제 조 이 위 싸움입니다. 우리가 포르투갈을 반드시 잡아야 이 위 가능성이 있는데 참 어렵습니다. 먼저 한국이 포르투갈을 이기면 가나와 우루과이 경기 결과에 따라 십육 강행이 결정됩니다. 이때 우루과이가 가나에 승리한다면 한국과 우루과이는 일 승 일 무 일 패로 승점이 동률을 이루는데 이럴 경우 골득실차 다득점차 승자승으로 순위를 따집니다. 그런데 한국은 현재 골득실과 다득점에서 우루과이에 앞서고 있습니다. 최상의 시나리오는 우루과이가 가나를 한 골차로 이기는 것인데요. 지난 월드컵에선 카잔의 기적이라 불리며 독일을 잡고도 십육 강 진출에 실패했지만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는 포르투갈을 잡고 기적처럼 십육 강 진출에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